좀 받을 것 같은데?
어, 화면 잘 받아.
아니, 자기.
나? 그래?
응, 얼굴이 괜찮아. 옷이, 옷이 좀 훔치긴 한데, 얼굴은 괜찮아.
나 옷이 너무 없어.
옷 있는데 그런 거 입고 다니까 그렇지. 잡채까지. 와, 그라시아스. 어, 나물 봐. 몇 종류야.
그러니까. 뜻이?
응, 맛있어. 그라시아스. 응, 녹두전이야.
음?
이거 녹두전.
음. 음.
음, 너무 맛있어. 권사님 예쁜 그릇도 많잖아요.
그냥 뭐 예쁜 거 있는데 장식하면 되긴 되는데 <laughs> 요즘은 그렇게 해서 할 손님이 없더라고.
요즘 사람들, 젊은 사람들은 꼭 한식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까.
그러니까 손님도 없어.
응. 옛날에는 꼭 한식을 먹었잖아요. 근데 오히려
저녁에는 아무 그 맨날 아무 한 명도 없는 날이 허구해. 저녁에 어?
저희 한국 사람은 없어요. 한국 사람은 없다고. 외국 사람들이 오지.
음, 그래서 어디 가고
권사님 여기가 몇 년도에 오픈하셨다고 그랬죠? 팔십일 년도?
팔십일 년도.
팔십일 년도? 그럼 몇 년이야 정확히? 딱 삼십팔 년.
지금 이천이십 년이니까 삼십팔 년, 삼십구 년 된 거지.
삼십구 년
와우. 그때는, 그때는 딱 하나밖에 없었잖아요, 여기.
삼십구 년 뭐
그죠?
그럼
음.
뭐야, 사십일 년, 사십일 년 아니에요?
팔십일 년도에 열어서
아, 팔십일 년도.
그때 한국 사람 몇 명이나 됐었어요, 그때?
한 열두 집 있었어.
열두 집?
어.
아, 주재원 빼고 교민만.
교민은 몇 집 되지도 않고.
아, 주재원까지?
아, 참, 그래서 한 스무 집이나 됐는지 몰라.
아. 주재원까지 다 해서.
응. 주재원인데도 뭐 엘지 둘, 삼성전자 둘,
그때는 삼성, 엘지도 두 가족밖에 안 됐어요?
둘밖에 없어.
하.
아, 그래. 재료가 없으니까 하기가 힘들었어.
그러니까, 아유, 지금도 재료 구하기 어려운데, 그 옛날에, 음,
한, 그땐 진짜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한 달하고서, 한 달 후에부터 엘에이에서 물건 갖고 오기 시작했어.
한 달 장사하고는 도저히 손님이 안 먹고 나오니까 미안해서 못 팔겠더라.
음. 그때는 재료가 더 없었을 거 아니에요.
더 없지.
그러니까.
쌀도 다 알라미쌀인데 우리는 캘리포니아를 갖고 왔어.
팔십일 년도에 그때 처음 식당 할 때 배추가 있었어요?
배추가 이렇게 긴 배추 있었어.
음, 음, 지금 같은 배추가 아니고, 음,
아니, 그걸로 했다면 좀 뻣뻣하긴 한데
음. 그럼 김치는 그걸로, 그, 그걸로 담고, 음,
눈도 신백요 그저께도 너무 질려서 이만한 깎으면 속이 요만한 거 하나 나와.
그러니까 다 바람 들고.
그리고 진짜
음.
고사님 김치도 색깔이 너무 예뻐요.
어, 고춧가루가 한국 거 좀 섞였어.
고춧가루, 그죠?
해서 배워야 되는데 우리 사람 물어보고 해야 되고. 얘는 뭐하더니 못하는 게 없어.